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자기개발 및 리더십 분야의 세계적인 명강사 로버트 쿠퍼 박사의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감각개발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로버트 쿠퍼 박사는 삶의 마지막 순간처럼 모든 감각을 최대한 열어놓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생 동안 꾸준히 감각을 개발하고 사용하는 것은 대단히 바람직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감각적인 경험이 풍부할수록 노화의 속도가 늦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감각개발법 첫 번째는 감각적인 자각 능력을 증대시켜라. 당신이 마지막으로 엄청난 장관을 이루는 석양을 바라보며 경외감에 사로잡혔던 때는 언제였는가 이렇게 묻죠. 당신은 감미로운 음악을 듣거나 맛있는 식사를 하거나 정열적으로 포옹하거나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듣거나 싱그러운 꽃향기를 맡으면서 자주 깊은 감동을 느끼는가 이렇게 묻습니다. 어떤 자극이나 위안이든 간에 감각은 당신의 마음과 정신에 독특한 신호를 전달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항상 자연을 바라보라 이렇게 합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잠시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바라보는 행동은 불안과 초조함을 덜어주고 창의력을 촉진하며 업무 수행의 효율성을 증대하고 정서적 안정을 가져다 주며 긴장을 완화하여 준다고 한다. 수족관에서 헤엄치는 물고기를 바라보거나 창문 너머로 나무나 꽃을 바라보거나 하늘에서 구름이 모이고 흩어지는 광경을 바라보거나 나무 위에서 새나 다람쥐가 즐겁게 노는 모습을 바라보거나 자연을 담은 사진이나 그림을 보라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이 마지막으로 이런 모습을 본 것은 언제인가 이렇게 묻습니다. 심지어 아주 잠시 동안 자연경관을 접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정신적인 피로를 떨쳐낼 수 있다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왕성한 호기심을 가져라. 모든 것들에 대해서 과거의 사고방식에 물들지 않은 시선으로 다시 한번 바라보라. 자신의 호기심을 극대화하라. 풍부한 경험을 쌓고 고정관념을 버려라. 그리고 새로운 것을 탐구할 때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언제 한번 읽은 책의 내용 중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왜 어릴 때는 시간이 굉장히 천천히 가는 것 같고, 이제 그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왜 하루하루 이 시간이 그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어떤 느끼게 되는가에 대해서 어떤 과학자가 이제 그 이론을 했는 걸 제가 봤는데 좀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냐 하면은 정말 어릴 때는 모든 게 새롭고 호기심이고 경험이 이제 뭐 새로운 경험들이니까 굉장히 길게 느껴지는데, 점점 나이를 먹을수록 다 아는 거다, 이게 다 아는 거. <laughs> 그러니까 내가 경험했던 것들이고 반복적인 것들이고 하여튼 고정관념 속에 그대로 이제 전개되니까 이게 호기심이 사라져 버린 거죠. 호기심이 어린아이처럼 막 진짜 진짜 막 크게 몰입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사라져 보니까 단순한 어떤 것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시간이 빨리 가는 거로 느껴진다 하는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로버트 쿠퍼 박사도 정말 그 감각적인 자연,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걸 통해 가지고 이 노화 속도를 늦추게 이제 감각을 개발해라 하는데, 정말 자연경관의 그 장엄한 어떤 일출이라든지 일몰이라든지 뭐 이 자연 속의 어떤 그 아름다운 뭐 그죠? 풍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말 한 번씩 쳐다보고 또 이렇게 한 번씩 경험하고 그런 것들을 계속 그 감각을 가슴 뛰는 어떤 순간을 나이가 먹어가더라도 그런 것들을 자꾸 찾아서 경험하는 순간 우리가 느끼는 이 시간 가는 속도가 늦출 수 있지 않다, 그런 생각이 합니다. 로버트 쿠퍼 박사도 이 자연을 많이 접해라. 자연을 많이 접하고 뭐 정말 감미로운 음악도 좀 듣고, 그죠? 정말 앞만 보고 달려가는 우리 현대인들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어떤 여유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왕성한 호기심, 뭐 어떤 새로운 것들에 대한 도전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정말 그 고정관념 자체를 버려버리고, 이 호기심을 가져라, 이렇게 합니다. 그 어린아이가 같이 되어라 하는 말하고 똑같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느 순간에 나이를 먹고 경험을 하면서 이 고정관념의 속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시간도 휙휙 지나가 버리고, <laughs> 뭐 그래 돼서 세월 뭐 왜 이렇게 빠르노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런 이론들도 우리가 한 번씩 참고하면서 우리의 삶을, 이런 노화를 늦추는 것도 정말 행복의 방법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오늘 한번 이렇게 살펴봤습니다.